방학천이 시작되는 곳.
여기는 간송 전형필 선생님 가옥이잖아요.
네, 선생님.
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방학동 물길을 찾아본다고 했는데 왜 여기로 온 거죠?
네네. 이 가옥 뒤로는 산이 연결되어 있는데 이 산에서 물이 흐르고 있거든요. 그 흐르는 물이 어디에서 시작되고 어디로 가는지 한번 따라가 보려고 이 가옥 앞에서 우리가 만나기로 한 거예요.
아, 그렇군요.
지금부터 한번 올라가 볼까요, 선생님?
네.
여기는 간송 전형필 선생님의 옛집이에요. 낙엽이 쌓인 산길을 따라 올라가요. 산길에서는 여러 가지를 볼 수 있어요. 열매, 나무, 풀 같은 것들을 볼 수 있지요. 물이 평평한 곳을 따라 천천히 잘 흐르고 있지요. 그런데 갑자기 절벽을 만났어요. 꽤나 가파르게 흘러내려가네요. 돌틈에서 졸졸졸 흘러내려오는 물이에요. 여기서도 졸졸졸.
옆에 오리나무가 저렇게 자라거든요. 그래서 오리나무가 보이면 아, 어딘가 물길이 흐르고 있구나라고 우리가 알 수 있어요.
물길이 두 갈래로 갈라지는데 지금부터는 이쪽으로 올라가 볼까 해요. 산에는 여러 갈래의 물길들이 있죠. 굽이굽이 흐르면서 하나로 모이면서 점점 큰 하천으로 흘러가게 되죠.
보면 오리나무가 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여기도 예전에는 물길이었다는 얘기겠죠?
근데 지금은 이렇게 콘크리트가 되어서 물이 하나도 흐르지 않는 건가요?
네, 비 올 때만 아마 흘러갈 것 같아요.
네.
산 중턱에는 주말농장도 있어요. 울타리에 도롱이벌레, 그리고 나방, 짝짓기 하는 노린재도 볼 수 있어요. 나방이 벗어놓고 간 집이네요. 노래기도 있고, 청미래 덩굴은 열매가 빨갛게 익어 있어요.
닭발 같은 단풍나무 잎,
요거는 팥배나무 잎이네요. 바람이 불어서 떨어지네. 올리고 싶은데.
흰갈나무, 우리 졸참나무,
얘는 갈참나무네요.
우리 옆에 동글동글한
그리고
굴참나무.
굴참나무 나도 물가에 자라는 단풍나무 종류예요. 이름은 신나무라고 부르고요. 밑에 줄기 굵기를 보니까 나이가 제법 든 나무고요. 아주 잘 자랐네요. 보시는 것처럼 바로 옆에 이렇게 물길이 흘러가고 있죠.
선생님, 여기 버드나무도 보이는데 버드나무도 물을 좋아하지 않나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도 보면 물길이 이렇게 보이잖아요. 버드나무가 굉장히 저 뒤에도 있고 여러 그루가 자라고 있네요.
옆에 양치식물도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양치식물도 축축한 곳에서만 자라는.
축축한 곳에서 잘 자라는 고사리 그리고 고비를 보았어요.
저쪽에도 보이고요. 저쪽에도 보이고 저 뒤에도 오리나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물길이 저쪽에도 하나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 이렇게 아래로 흘러내려와서 보면 이쪽은 굉장히 큰 물이 됐죠. 아까 오리나무들이 간간히 보였고 또 커다란 신나무 있던 그 물길에서 지금 이쪽으로 물이 흘러서 아래로 보면 물이 굉장히 많이 보이죠.
멀리까지 왔으니까 물가에서 잠깐 쉬어갈까요? 물길은 계속 합쳐지며 산 아래로 이어져요. 여름엔 물도 많고 수생식물과 올챙이로 가득했지만 지금은 이렇게 졸졸 작은 물길만 있어요. 여기서 또 한 번 물길이 합쳐지는군요. 땅속으로 숨어서 흐르다가 우리가 아는 바로 그 방학천으로 흘러들지요. 이제 날도 추우니 물길 여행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번엔 세심천 근린공원에서 만나요.